안녕하세요, 친구들. 만나서 반가워요. 선생님은 강아지풀이에요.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이 강아지풀 선생님이라고 불러줄 때가 가장 행복하답니다. 천보산은 소나무가 많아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도 푸르름을 간직하고 있답니다. 또 부모님한테 우리 친구들이 귀하고 소중한 선물이듯이 천보산도 하늘 아래 귀하고 소중한 보배로운 산이라고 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어떤 숲 친구들이 봄 소식을 알려주는지 만나보러 가볼까요?
선생님과 함께 숲 산책을 하면서 숲 친구들을 만나보았어요. 우리 친구들이 숲 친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궁금하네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숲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. 안녕.